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자, 오늘은 7월 8일 오전 한 10시쯤 됐고요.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떡을 넣고 있습니다. 자, 떡이 소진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떡 넣은 지는 조금 됐어요. 한 열흘 전부터 넣기 시작했는데, 그때는 뭐 한 5분의 1씩 뭐 요렇게 넣다가 이제 반 넣다가 지금은 이제 한 개씩 넣고 있습니다. 떡을 경제적으로 넣는 사람들은 우리 지인 같은 경우는 8월 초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넣는다고 그랬는데, 집집마다 또 넣는 방식도 두 개씩 뭐 한꺼번에 넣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. 또 많이 주시는 분은 주시고, 또 경제적으로 조금 있다가 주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, 공장마다 여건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차이는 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. 저희들은 지금 이제 한 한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추 한 개씩 먹은 것 같아요. 그렇다 해서 뭐 산란이 엄청 많이 나가거나 이러진 않는데 유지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이 앞전에 벌이 살짝 빠지는 느낌 들었었는데 보니까 조금은 채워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한 34년 정도 전직이 있었죠. 미용실에서 근무를 해서 24살 때부터 해서 지금 한 34년 정도를 근무를 하다가 6월 30일부로 그만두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양봉에 전념을 하기 위해서 미용실은 그만뒀는데, 뭐 아쉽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조금 뭐 마음이 또 만감이 교차합니다. 뭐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또 양봉이 너무 재밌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양봉인으로서 이제 전념을 다 할 거고요. 금년에 이제 그래서 미리 조금 준비를 더 했는데, 작년에 비하면 어차피 퇴직을 할 거라서 작년보다는 조금 더 준비를 했는데요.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비가 와도 뭐 출근 안 하니까 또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또 이제 피곤할 때는 조금씩 쉬기도 하고, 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시원할 때는 또 일도 하고, 제 만족도는 생각보다는 되게 좋습니다. 여러분에게 또 앞으로 이제 뭐 시간이 조금 많이 주어지니까 중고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조금씩 더 시간을 양봉 쪽으로 시간을 많이 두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금년에 많이 했고요. 오늘 그 지금 떡 넣고 있는데요. 떡을 넣는데 보니까 뭐 다 먹은 건 지금 다 먹고 이래요. 그래서 떡 넣을 때 간단하게 뭐 방법 한 개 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특별한 건 아니고요. 떡을 넣을 때, 자, 떡을 넣을 때 보통 이제 이거를 까서 뭐 반을 넣든 3분의 1을 넣든 뭐 한 개를 넣든 넣겠죠. 근데 지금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칼로 여기를 자릅니다. 이렇게 칼집을 양쪽으로 잘라서, 자, 이렇게 칼집을 내서 잘랐죠. 요대로 넣게 됩니다. 비닐채로. 사실 그 여름에는 떡이 조금 질퍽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넣게 되면 뭐 정소라든지 뭐 소비 내부를 본다든지 했을 때는 떡이 달라붙어서 보기가 힘들죠. 보통 이제 뭐 떡받침대도 많이 나오기 시중에 나오긴 하지만은 그거보다도 그냥 이렇게 비닐채로 넣으면 알아서 파먹기 때문에 그대로 비닐채로 들어서 또 내검을 하고 다시 집어넣고 뭐 다 쓰고 나면은 비닐은 걷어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뭐 비닐도 돼 있었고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개미산 처리한 지가 한 7, 8일 이상 된 것 같은데요. 많이 다 없어진 거는 없어졌고 휘산이 된 건 했고 아직 약분들은 조금 남아있고 이 정도입니다. 조만간에 하루 이틀 안에 이제 넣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. 지금 벌들은 뭐 평균 3회 이상을 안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요거는 한 30일, 35일 정도 되었습니다. 벌이 뭐 꽉 늘어나 갖고 엄청나게 뭐 넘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지금 초창기 때 했던 것들은 벌써 봉판을 빼갖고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얘네들은 그래도 좀 천천히 크는 편에 속합니다. 자, 떡은 저 앞에 먹던 거 있고요. 요렇게 뭐 나란히 넣어주고 해도 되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요렇게 하면 이제 이쪽으로 파먹겠죠. 파먹고 양식은 자동 사양기 들어가고, 자, 자동 사양기는요, 물 3마리에 설탕 한 포 정도 주고 있고요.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애들이 활성도가 더 높아집니다. 빨아먹는 쪽에 더 이렇게 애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양식이 찰 수가 있어요. 지금 보면은 뭐 요란스럽진 않는데 겨우 이제 몇 마리씩 붙어갖고 빨아갈 정도, 요 정도 같으면은 아주 당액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적절하게 간식 정도 되는 정도, 물도 마시게 되고 양식도 조금씩 채울 수 있고 요 정도. 그렇게 해서 뭐 지인들은 뭐 이렇게 해서 풀로 계속 틀어 놓는다고 하죠. 그래서 끊으면은 만약에 이걸 끊게 되면은 제일 아래쪽, 그러니까 뭐 경사진 제일 아래쪽은 많이 먹게 됩니다. 위에는 빨리 끝나고 밑에는 계속 잔여를 자꾸 먹기 때문에 가을 정도 되면은 벌들은 제일 그 양식을 많이 먹었던 것들이 제일 약군이 돼 있죠. 처음에는 얘네들이 잘 큽니다. 여름 동안 잘 크다가 가을 되면은 봉판이 적어지고 양식장만 잔뜩 많고 벌은 고생을 해서 벌은 다 죽고 없고 한 주먹밖에 안 남게 되죠. 그래서 양식은 이제 이렇게 줄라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든가 아니면 뭐 호스를 뭐 밑에서 싹 빼가지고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들어갔다 한꺼번에 빼는 방식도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하든가 아니면 뭐 사양 방식 기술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본인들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희들은 지금 계속 풀로 이제 넣고 있는데요. 될 수 있으면 풀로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할 때마다 뭐 요즘에 뭐 여름철이니까 마이신 같은 거 조금씩 넣어주고요. 뭐 활력제도 넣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지금 원래 한 보니까 한 370개, 한 400개는 안 될 것 같고 아직도 지금 분봉하고 있습니다. 저기 3월 10일 날 했던 거 아직도 꽉 찬 거 많아요 지금. 그래서 그냥 뭐 하나 해보는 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 뭐 어차피 직장을 그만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앞으로 양봉만 할 거라서 조금 더 뭐 욕심을 내보죠. 뭐 하는 대로 해볼 겁니다. 지금 기는 벌이 조금씩 있기는 하는데 감을 못 잡겠어요. 지금 뭐 어느 병인지 뭐 날개 불구도 조금씩 나오는데 심하진 않는데 약제라든가 이런 걸 이것저것 넣어 보는데 뭐 심하진 않으니까 일단은 이것저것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앞에 하도 더워서 위에 참외이불 전체 다 덮었습니다. 소비에 열이 어마어마하게 갈 정도로 위에 뭐 안에 한 개 넣어 갖고 될 게 아니고 뚜껑만 저렇게 좀 덮어놨는데 효과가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래도 그늘이 조금 질 거라서 보여집니다. 노상에는 금년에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좀 이런 애로사항도 있습니다. 봉장에 그 봉사가 있는 데는 시원하고 좋은데 얘들은 뭐 완전 땡 비쳐서 키우기가 되게 부담스럽고요. 뒤에 이쪽에는 아직까지도 이제 이렇게 알벌통으로 있는데요. 얘네들 보면 벌이 다 퍼져 있어요. 바깥에 벌들이 벽에 다 붙어서 애들을 보호를 안 하고 벽에 다 놀고 있습니다. 그런 현상들은 좋은 현상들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봉장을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야 될 건데, 뭐 개포 접어줘서 될 게 아니고요. 전체적으로 뚜껑에다가 어떻게 해서 좀 그늘을 막을 형성해 주는지, 심지어 우리 그 친구는 중간중간에 나무를 심어 가지고 느티나무를 심는 걸 봤는데요. 뭐 그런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일 건데요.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벌들이 조금 시원한 공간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하면서 떡 주면서 떡 요거 요렇게 하는 게 지금 제가 보니까 편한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벌 잘 키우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